이제 진짜 걷는 거 말고 웨이트 트레이닝, 말 그대로 무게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이야, 그거 보세요. 이 김치구이 보세요. 든든히 먹고 오늘도 40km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반찬이 있네요. 김 딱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으로 한미 정상회담 참석을 워싱턴을 방문합니다. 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청와대는 양국 정상이 굳건한 한미동맹의 발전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항구적을 포함해 정부부처 장관 다수를 교체하는 개각을 단행할 예정입니다.
와, 이거 기가 막히겠다. 이거 진짜 리얼 건강 덩어리 브로콜리 김밥.
문 대통령은 오늘 오후 대선 출마를 위해 사의를 표명한 정세균 총리의 후임을 지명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룡 제주도지사도 제주도 현안이 마무리되면 대권 행보에 나설 뜻을 밝혔습니다.
계란 보세요.
아마 경제는 그때는 당내 경선을 적극적으로 나설 수 예선을 하면서 서로 마음.
아, 나 먹고 자고 싶다.
해당 안철수 대표도 국민의힘 주호영 대표 권한대행을 만난 자리에서 합당을 하더라도 당대표에 출마하지 이 때문에 역을 중심으로 결집하는 양상이 벌어지고 있고 야권에서는 국민의 과거 대선에서도 1년 만에 지지율이 올라가며 당선된 경우가 존재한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진짜 먹고 자고 싶습니다. 와, 죽겠다. 꽁승만두. 네, 이제 경상남도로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전라도에서 마지막 끼니라고 생각하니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렇다고 계속 전라도에 살 수가 없으니 경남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종아리랑 아킬레스는 괜찮은데 발가락이 따끔따끔 거리네요.
진짜 영상으로 다 보여줄 수 없지만 걷는 거 하나하나에 기술이 필요하고 정성이 필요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자신한테 지면 안 돼. 진짜 자신한테 지면 안 돼. 조금 오글거릴 수도 있지만 갑자기 이 말이 생각나네요. 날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날 더 강하게 만든다 라는 말이 갑자기 생각난 이유가 뭐냐면, 최근 발가락에 물집이 잡히고 발가락 신경이 눌려서 따끔따끔거리고 이렇게 며칠이 지나다 보니까 물집이 터져서 굳은 살이 되고 발바닥이 두터워져서 조금 더 성장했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땐 사람은 진짜 적응하고 조금 조금씩 성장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발바닥이 성장하는 게 아니라 저 내면의 가치도 성장했으면 좋겠네요. 완전 무야호! 무야호 함에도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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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어김없이 얼랑이들은 이 능선을 극복하겠습니다.
길이 없으면 만들면 된다.
그래, 가자. 다리 상태가 심상치 않지만 극복! 진짜 저번에 제암산은 이거 5배였습니다. 진짜로. 길도 미끄럽고 이 길에 5배로 위험했다. 나도 저런 거 많이 묻었을 것 같은데. 어우 쉣. 경상도 아이가! 벌써 얼랑이들이 경상도에 왔네요. 경상남도. 또 산 넘으면 산입니다. 저희 얼랑이들이 이렇게 늦은 점심을 먹고 이제 또 다시 진교를 향해 걸어갑니다. 원래 계획은 아침을 먹고 나서부터 한 20km 정도 이동을 하고 그쪽 주변에서 식당을 찾아서 점심을 해결하려고 했는데 역시 계획대로 안 되죠. 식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2, 3km 정도 더 갔다가 식당을 찾았습니다. 가보니 장사를 안 해요. 근데 여기 시골길이어서 마을에 식당이 하나 있으면 많은 겁니다. 진짜로 이 작은 마을에. 근데 그 식당 가니까 식당을 안 합니다.
점심 어떻게 하죠? 더 가야죠. 그래서 다른 마을을 갔습니다. 식당이 있어. 찾아갔는데 또 안 해. 와, 이 멘탈이 정말 멘탈이, 주변 현지인 분들께 주변에서 이렇게 식당을 찾을 수 있냐 라고 여쭤보니 고개 하나를 넘으라는 겁니다. 고개 하나를 2km 정도 고개를 넘었는데 <laughs> 또 안 하네요. 아, 그래, 밥 먹지 말자 이런 마음으로 또 다음 고개를 넘었는데 오, 식당이 있어. 한식 뷔페인데 대박 대박 찾았다 했는데 딱 갔는데 문이 잠겨 있어. <laughs> 문이 잠겨서 오후 2시까지 영업한다 돼 있었는데 문이 잠긴 겁니다. 1시 반인데 사장님께서 안 계십니다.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으시고. 그래서 한 20분 정도 쉬면서 있다가 갑자기 1시 50분 정도에 사장님 오시더니 손님이세요? 이러면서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상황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밥을 먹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진짜로. 저희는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딱 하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계산하지 말고 그냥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얼랑이들이 이렇게 따뜻함을 느꼈는데 당연히 돈을 지불하는 게 맞죠. 돈을 지불하려고 계속 이렇게 사장님께 저희 돈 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사장님께서는 절대로 못 받는다고 그냥 가라고. 경상남도 신고식은 이렇게 따뜻한 사장님의 그 마음씨와 함께 저희 얼랑이들의 이 국토대장정 경상남도 편이 시작됩니다. 유통, 여기. 아이, 국밥 있네, 장수국밥.
그냥 분식점에 파는 그런 순대.
저 짰는데 조작할 때 니가 어디 가서 뭐 해하고 그렇게 묵고 싸주고
경상도 하면 돼지국밥 아닙니까?
1800자 정도는 일반 결혼 초기에는 우리 재수 씨가 맨날 법원 통행도 싹 붙이고 지금 마침 뭐 독서실에 가고
솔직히 지금 배가 고프진 않습니다.
순대기 먹자.
하지만 새끼는 준수해야 되니까.
독서실에 공부하고 있고 출근할 때 특출나게 잘하는 그래 성직까지 이렇게 대법원에 예를 들면 2년 근무하면 남부지법에 1년 나와 이까 가야 되는데
수도권과 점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 들깨가루가 없네요.
맞아 맞아.
6개월 있으면 다시 불러들이는 거야.
들깨가루가 없어.
그래 나중에 노조도 잘 알고 노조들하고도 친하고 이러니까 어디는 아무도 안 되니까 이제 그만 다시 들어가 인사과장 두 번 했다 이가 대법원에.
순대는 쌈장과 부산국밥은 이 부추지.
그 인사과장 두 번 하니까
과장 하고 나면 이제 국장.
그때 이제 인사과장 했는데 박근혜 탄핵되기 전에 부이사관 과정이 남기라.
원래는 다대기 넣지만 저희는 넣지 않겠습니다.
국장은 있는가 봐요.
부이사관이 국장인데 이제 그 박근혜
차관도 있나? 차관.
차관은 이제 차관 그 1급은 이제 없는데 1급이 최고니까 2급
딱히
확실히 돼지국밥 여기 머릿고기 아니라 그거네.
올라가면 매년 1급을 받아 나오지.
수육이네.
그러니까 이가 그 봄에 가을에 동생이 박근혜 탄핵 이게 나오고 나오고 하니까 그래갖고 증거 못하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전라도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있으니까 계속 저 서기관한테 과장님 시간 있습니까 하잖아요.
창고는 안 적었네.
그래 와 뭐 언제 몇 분 후에 달려가고 뭐 온다네.
가운데
2년 반인게
끼니가 가까워.
안에 빠지지. 부채같이 종류가 한 사람 많지. 그러니까 지는 내년 12월에 서울에서
그냥 딱 좋다. <laughs>
김 선생님 맨날 먹던 그
1급
응, 응.
느낌.
따라갔는데 그
그냥 부산 똑같은 거.
좀 익숙한 맛이네, 익숙한 맛.
1급 1년 뜨고 제대하면 1급을 다 1급 받고 나온대.
어디 가도 똑같은 것 같아. 근데 경남국밥은
음,
1급이 그 끝이다. 아니.
고기 좋아하는 사람 이게 낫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은차 거기에 나온 게 이제 졸업
음.
내장 쓰라고.
노조가 있으면 거기 들어간다네. 사무실에는 들어가면 출근하니까 그래서 딱 코드 찍고 나면 딱 들어가는 거야.
이건 일찍 고참 일찍 일찍 오면 다 있지.
응. 일찍 들어가면 안 되거든. 그렇게 이제 가면 이제 들어가면 이제 그 사무관들이 이제
왔던가요?
또 돈 들고 왔대요.
그럼 뭐 돈을 받아야지 아줌마가.
오늘 맛있다.
아, 말이라도 그래야 될 거야.